안녕하세요. 안동 모자농원에서 감자를 시켰습니다. 감자 구매 감사합니다. 그늘에 완전히 말린 후 드시면 사용법까지 잘 나와 있고요. 신문지가 있어서 여러분들 이 신문지를 활용해서 감자 말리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는 이렇게 있지만 아랫부분은 저온 창고에 있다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 수분기가 있죠. 햇볕에, 아니 서늘한 곳에 말리면 된다라고 했고요. 저는 저희 공장에 있는 직원분이 마트에서 감자를 사왔는데 3개, 4개 정도가 3,400원 그런 가격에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직원에게 선물하려고 이 감자를 시켰습니다. 저희 직원이 맛있는 안동 모자농원 감자 먹고 행복해라 하며 맛난 요리를 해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안동 모자농원에서 맛있는 감자 주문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나온 감자가 아니라서 저온 창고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